안녕하세요, 겜조티비의 슬루스입니다. 최근 야구게임 커뮤니티 사이에서 이사만루 시리즈와 자주 비교되는 게임이 있습니다. 원래 피씨게임을 목표로 개발하려고 했으나 모바일로 우선 출시를 계획하고 있다고 하죠. 리얼 야구를 표방하는 또 하나의 프로야구 시리즈 나인엠인터랙티브의 구엠 프로야구입니다. 원스토어 베타 게임존에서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씨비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야구게임이 아니라 직접 플레이 야구게임은 사실은 다 비슷한 조작 방식을 보여준다곤 하지만 일단 튜토리얼이 없습니다. 다짜고짜 경기를 시작해야 하는 바람에 연습 경기 모드라도 없었으면 익숙해지는데 쉽지 않았을 것 같네요. 타자와 투수의 입장에서 직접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은 좋았지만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움직임이 굼떠 보이고 특히 투수 입장에서는 구속이 너무 느리게 표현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투수의 체력이 떨어지는 것이 실시간으로 보이기 때문에 구종에 따른 체력 관리는 물론 교체도 적절히 해줄 수 있습니다. 물론 선발 투수가 이 이닝 만에 체력이 바닥이 나는 것은 조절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해설을 지원합니다만 아직 씨비티라 전체적인 녹음량이 많지 않아서인지 비슷한 상황에서 비슷한 멘트가 자주 사용되는 감이 있고 이따금 상황마다 한 발 늦게 중계해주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물론 씨비티를 통해 쉽게 수정될 부분으로 보입니다. 은퇴 선수부터 시작해서 지금 당장 리그에서 활동하지 않는 선수들도 보이고 정말 다양한 선수들이 등장합니다. 선수풀이 많은 것이야 게임이란 점에서 이해할 수 있지만 다른 것보다 선수들의 오버롤 산정 기준을 알 수 없어 그냥 말 그대로 게임상에서 제공해주는 수치로만 판단해야 했습니다. 다양한 시즌의 선수들을 모아놓은 만큼 조금 더 명확한 기준을 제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최적화에 대한 지적이 많았으나 베타 테스트인 만큼 전체적으로 quality up이 이뤄질 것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아참, 응원가는 없었습니다. 아직 라이선스 획득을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나인엠인터랙티브의 구엠 프로야구였습니다.
있는 그런 선수예요.
초구 맞습니다. 헛스윙.
지금은 배트가 닿을 수 없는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
문승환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타자가 타이밍을 전혀 못 찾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타석에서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문승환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 쳤습니다. 중견수 따라붙습니다. 중견수 플라이로 물러나면서 원아웃이 됐습니다.
잘 맞은 공이 정면으로 가죠. 이게 바로 야구입니다. 이게
원아웃입니다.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은 이 번 타자 장성우.
아주 정교한 그런 타자입니다.
초구 맞습니다. 바깥쪽 아슬아슬한 스트라이크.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
지금은 슬라이더를 던졌는데 확실히 제구가 좋네요. 아주 꽉 찬 스트라이크였습니다.
바깥쪽 볼 선언됐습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볼을 하나 빼보는 문승원 선수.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 한 가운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습니다.
지금은 체인지업을 던졌는데 타자도 지금은 알면서 방망이가 나오지 못한 너무 좋은 공이 들어왔어요.
장성우
타자가 타이밍을 전혀 못 찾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타석에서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삼 번 타자
투아웃입니다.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은 삼 번 타자 김용희.
주력이 아주 좋은 타자입니다.
초구 맞습니다. 한 가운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습니다.
지금은 스플리터를 던졌는데 정말 위력적인 그런 볼이었습니다.
문승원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루수 정면으로 가는 타구. 일 루수 아 공을 놓치고 맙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우익수 빡 안타를 때려냅니다.
어, 그렇습니다. 코스가 워낙 좋았어요.
사 번 타자
투아웃 주자는 일 루. 타석엔 손주인 선수.
바깥쪽 볼에 약점이 있는 그런 선수예요.
초구 맞습니다. 쳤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좌익수 빡 안타를 때려냅니다. 투아웃 주자는 일 루와 이 루가 됐습니다.
오 번 타자 삼 장영석.
타자가 잘 대처했네요.
투아웃 주자는 일 루와 이 루. 타석엔 장영석 선수.
힘이 넘치는 타자죠.
초구 맞습니다. 몸쪽 벗어나는 볼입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 한 가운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습니다.
지금은 슬라이더를 던졌는데 타자도 지금은 알면서 방망이가 나오지 못한 너무 좋은 공이 들어왔어요.
문승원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좋은 제구를 바탕으로 타자를 요리하고 있습니다.
높은 볼, 볼을 하나 빼보는 문승원 선수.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플리터를 얼마나 완벽한 곳에 던질 수 있느냐가
이루수 정면으로 가는 타구. 이루수 잡았습니다. 주자 태그아웃 당합니다. 엔씨 다이노스 선취점의 기회를 잡았습니다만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함. 일 회 말 시작됩니다.
자, 이번 이닝이 중심 타선부터 시작하니까 여기서
장영석 선수 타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타자 지명타자 김경언.
바깥쪽 볼에 약점이 있는 그런 선수예요.
초구 맞습니다. 헛스윙.
정말 위력적인 그런 볼이었습니다.
문승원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타자가 타이밍을 전혀 못 찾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타석에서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문승원 선수 계속 볼 카운트, 타자 스윙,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유인구를 결국 참지 못하고 헛스윙을 하고 말았네요.
이 번 타자
정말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
원아웃입니다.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은 이 번 타자 장성우.
아주 정교한 그런 타자입니다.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정말 위력적인 그런 볼이었습니다.
문승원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아, 많이 벗어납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헛스윙!
타자가 타이밍을 전혀 못 찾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타석에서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문승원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 쳤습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중견수 밥 안타를 때려냅니다.
삼 번 타자
타자가 잘 대처했네요.
원아웃, 주자는 일 루, 타석엔 김용희 선수.
몸쪽 볼에 약점이 있는 그런 선수예요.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지금은 배트가 닿을 수 없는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
문승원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헛스윙!
정말 위력적인 그런 볼이었습니다.
문승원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타자 스윙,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타이밍을 전혀 못 찾고 있습니다.
사 번 타자
이래서는 타석에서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손주인,
투아웃입니다. 주자는 일 루, 타석은 사 번 타자 손주인.
바깥쪽 볼에 약점이 있는 그런 선수예요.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지금은 배트가 닿을 수 없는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
문승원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승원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타자 삼진 아웃 당합니다.
타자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공이 들어왔어요.
한화 이글스 선취점의 이 회 초 엔씨의 공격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 이닝 하위 타선부터 시작해요. 하위 타선을 막지 못하면 대량 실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칠 번 타자 좌익수 김민하,
김민하 선수 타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주력이 아주 좋은 타자입니다.
초구 맞습니다. 강한 타구 우중간입니다. 아주 깊숙한 타구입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우중간을 가르는 이루타를 때려냅니다.
지금은 중심에 정확히는 맞았고 이 중계석까지 방망이 맞는 소리가 들릴 만한 아주 좋은, 아주 멋진 타구였어요.
팔 번 타자 중견수 최승민,
초구 맞습니다. 아, 번트를 댔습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노볼 원 스트라이크. 높은 볼, 아, 많이 벗어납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가 불리해질수록 타자는 이 순간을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됩니다.
한 가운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습니다.
지금은 슬라이더를 던졌는데 정말 위력적인 그런 볼이었습니다.
문승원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투 스트라이크.
자, 이 선수는 슬라이더, 스플릿 이런 구종들을 던지는데 그 중에서도 볼 카운트가 유리할 때는 이 볼을 상당히 많이 구사하는 그런 선수입니다.
풀 카운트 승부. 배트가 돌아가고 마는 최승민.
이런 공은 방망이에 맞췄어야 됐는데 타자가 조금 아쉽네요.
구 번 타자 우익수
원아웃입니다. 주자는 이 루. 타석엔 김인태 선수.
바깥쪽 볼에 약점이 있는 그런 선수예요.
바깥쪽 아슬아슬한 스트라이크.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
지금은 스플리터를 던졌는데 타자도 지금은 알면서 방망이가 나오지 못한,
높은 볼, 볼을 하나 빼보는 문승원 선수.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벗어나는 볼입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아, 많이 벗어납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약간 먹혔습니다. 이것이 안타로 연결됩니다. 원아웃. 주자는 일 루와 삼 루가 됐습니다.
일 번 타자 지명타자 김성우
지금은 너무 잘 맞았어요. 이 타구음이 중계석까지 지금 들렸는데 굉장히 좋은 타구였습니다.
초구 맞습니다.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정말 위력적인 그런 볼이었습니다.
문승원 선수 강한 타구 아주 멀리 날아갑니다. 오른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스리런 홈런. 원아웃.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이 번 타자 포수 장성우
장성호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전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맞습니다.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타자가 타이밍을 전혀 못 찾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타석에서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문승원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강한 타구 좌익수 잡았습니다.
좌익수 앞 안타를 때려냅니다.
타자가 잘 대처했네요.
삼 번 타자
원아웃, 주자는 일 루, 타석엔 전타석에 안타를 기록한 김영희 선수입니다. 초구 맞습니다. 한가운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습니다.
지금은 슬라이더를 던졌는데 타자도 지금은 알면서 방망이가 나오지 못한 너무 좋은 공이 들어왔어요.
문승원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헛스윙.
정말 위력적인 그런 볼이었습니다.
문승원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배트가 돌아가고 마는 김영희.
유인구를 결국 참지 못하고 헛스윙을 하고 말았네요.
사 번 타자
정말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일 루, 타석은 전타석에 안타를 기록한 손주일 선수입니다. 몸쪽 볼을 하나 빼보는 문승원 선수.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
이번 투구는 속구일지 변화구일지 타자가 잘 볼 카운트가 유리할 때는 유인구 하나를 조금 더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요.
문승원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몸쪽 볼 선언됐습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 헛스윙.
정말 위력적인 그런 볼이었습니다.
문승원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풀 카운트까지 와 있습니다. 풀 카운트 승부. 강한 타구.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투런 홈런. 투아웃입니다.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오 번 타자 삼루수 장영석.
타석엔 전타석은 범타로 물러난 장영석 선수입니다. 초구 맞습니다. 초구 맞습니다.
강한 타구 중견수 따라붙습니다. 좌익수 플라이아웃입니다. 엔씨 다이노스가 김성욱의 적시타로 앞서 나갑니다. 잠시 후에 이어가도 이 회 말 한화의 공격.
이번 이닝이 중심 타선부터 시작하니까 여기서 점수를 뽑아줘야 됩니다.
엔씨 다이...